거짓말쟁이 테이블 하려 하는데요. 아깝다. 어쨌든 이거 한 몇 번 하면 돼요. 들어가서 오케이, 이제 시작한다. 자, 여기서 두 번만 하면은 이제 다 끝날 것 같습니다. 여기서 거짓말쟁이 여왕. 자, 여기서 이거 킹, 왜 여왕이 하나도 없냐? 초콜릿 내야 되나? 쟤 100% 100 거짓말을 할 것 같은데. 오케이. 자, 소리, 아, 이거 편집 좀 해야겠다. 소리 때문에. 아, 아깝다. 휴, 다행이다. 물음표네. 여왕의 주장, 아니 왕의 주장. 아까 킹 진짜 세 개 나왔는데. 그죠? 킹. 그래. 일단 조심하게. 자, 화이트 하나? 하나네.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좀 빨리 빨리 빨리. 아, 그러면 맛있는데. 1. 자, 시작. 왕의 주장. 오케이. 한번 속을까? 오, 다행이다. 야, 이때쯤 걸릴 것 같은데. <coughs> 자, 이제 킹 하나 남았고. 이렇게 하는데, 갑자기. 이렇게 하는데. 원킹. 거짓말 아니야? 오케이. 나이스. 죽나?
오케이. 그래서 왕의 주장. 왕만 걸리면 되는데, 아, 왕 한 개? 킹 세 개? 와. 한번 가봐. 한 번 좀 해도 될 것 같은데. 아니, 한 판만 할게요. 어차피 시간 다 초과될 것 같아서. 퀄리티 같은데, 이거? 한번 해봐, 해봐. 이거 한번 해봐. 그치? 안 하네. 한번 줘봐. 한번 가볼게. 두 킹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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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심장이. 어. 자, 마시고. 죽나? 오, 죽었어. 저거 원턴에 죽네. 이야. 오케이. 조커. 왕의 주장. 오, 이쪽 아닌가? 킹 정도는. 원 에이스. 에이스를 넣자. 에이, 설마 여기서 거짓말 치겠어. 오케이. 오케이. 자, 여기서 조커 한 명도 있었고. 응, 그냥 마셔. 바이, 잘 가. <laughs> 잘 가. 우리 둘이네, 이제. 바이, 바이. <laughs> 나이스. 아, 이제 죽는다. 뻔. GG. 1 조커. 뭐야, 이거 여기서 영어네. 3 영어. 킹. 얘한테 조커가 있다는데. 나이스. 자, 그럼 이거 다 내면은 거짓말 하겠지? 자, 내봐, 내봐. 3개. 3 킹.
진실이죠? <laughs> 이럴 줄 알았다니까. 오, 나갔어. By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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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ye. 세 판 해도 아니, 두 판 해도 되겠는데? 쉽네. 나 한 잔도 안 먹고 있어. 일단은 이거 한번 해봐도 될 것 같은데? 아, 실수했다. 아, 잠깐만, 나 운이 좀 안 좋은데. 제발. 오케이. 나이스, 나이스. 나 살았어, 나 살았어. 나 실수했어. 진짜. 아깝다. 와. 킹, 여왕의 주장? 쟤는 의심을 안 하는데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있을까? 에이스랑 친하면 되지 않을까? 전 거짓말과 진실일까? 네, 진실이네. 저기 위에 있는 저거 마지막 클레임 저걸 저 몰라. 저거 진실이야. 자, 그럼 이건 진실로 해야 돼. 얘네들도 좀 알고 있을 거야. 술킹. 응, 뭐. 콰이어트? 진실인데? 봐봐, 이럴 줄 알았다니까. 이러면 좀 의심스러웠을 거야. 자, 마시고. 5 왕의 주장. 다 지금 하나씩 달았어. 킹? 정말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. 생각 좀 해볼게요. 오케이. 처음부터 한번 가보자. 집중해야 돼. 하, 잠깐만. 진짜 레알. 잠깐만. 죽을 것 같은데? 오케이, 뭐야. 죽을 것 같은데? 아, 죽었다. 자, 이제 봐봐, 봐봐, 봐봐.